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농부아내예요. 농부아내는 아침에 일어나서 마당가도 거닐고 잠시 후에 텃밭도 가보려고 합니다. 나이를 많이 먹은 살구나무가 꽃도 피우고 복숭아도 곧 꽃을 피울 것 같고요. 배나무, 자두나무, 매화나무 활짝활짝 꽃을 피웠습니다. 이 나무는요, 빨간색 자두가 열리는 나이가 많은 자두나무랍니다. 자두나무예요, 자두나무. 꽃이 많이 폈죠. 열매도 많이 열릴 거예요. 저는 이 나무가 아주 튼튼한데 여기다가 그네를 만드는 게 작은 소망이거든요. 그네를 타고 음악을 들으면서 마을을 내려다보는 것, 이게 해보고 싶은데 이 그네를 하나, 키 작은 그네죠? 하나 꼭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같이 한번 떠나 보실까요? 감나무는 아직 감감무소식입니다. 이게 아주 커다란 단감나무인데 눈을 틔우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배나무 볼까요? 배꽃도 곧 꽃을 피울 것 같습니다. 작년에도 한 열네 개 정도 열렸었는데 올해는 좀 많이 열릴 것 같지 않나요? 제가 가지치기를 해줬습니다. 이 나무는 자두나무인데요. 제가 자두를 무척 좋아한답니다. <laughs> 그러고 보니까 자두나무가 아주 많아요. 이건 추희라고, 음, 아주 신 자두랍니다. 어, 자두야 안녕. 올해는 열매가 열릴 것 같은데요. 제가 신과일 되게 좋아하는데요. 탱자, 레몬까지도 좋아한답니다. 포도, 석류, 또 뭐 있냐? 자두. 자두는 당연히 좋아하고 파인애플, 사과도 좋아하고요. 사과도 일 년에 한 열 박스는 먹는 것 같아요. 와, 이거는 꽃사과예요. 이거 나무 심은 지 한 이 년 됐는데 올해 처음으로 꽃을 피웠습니다. 야, 꽃사과 진짜 색깔도 예쁘다. 얘가 더 빨리 피네. 사과나무 가볼까요? 명자 가보겠습니다. 우리 고양이가, 고양이가 여기 물 마시고 가네요. 이리 와봐. 냐옹 냐옹.
우리 집 고양이들은 주인을 보면 도망을 가요. <laughs> 왜 그러지? 명자야, 명자야. 얘네들은 아침 햇살은 보지 못하고요. 이따가 해가 서쪽으로 넘어갈 때쯤 저녁 햇살을 받고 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오후에 햇살 약간 좀 색깔이 검어 보입니다. 동남쪽 햇살을 보고 자라는 명자 한번 가볼까요? 야옹, 냐옹, 냐옹. 오, 얘들 온다. 도망 안 가네? 밍크하고 치즈 둘이 아주 사이가 좋아요. 냐옹. 자, 우리 잔디 지금 깔고 있는 중인데요. 잔디가 아주 많이 부족합니다. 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잔디를 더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일하다 말았어요. 어이구, 둘이 너무너무 다정해, 다정해. 명자야. 동남쪽 햇살을 많이 받고 자란 명자는요, 훨씬 색깔이 밝습니다. 밝아요. 어, 너무 예뻐. 야, 어떻게 너 이렇게 예쁠 수가 있니? 명자만큼 예쁜 꽃 있을까요? 명자씨, 명자씨. 자야 자야 명자야 따라라따라. 명자라는 노래. 이 명자 볼 때마다 생각나는 노래. 오, 명자야 진짜 예쁘다. 비가 내려서 이슬을 머금은 것처럼 빗방울을 이 꽃잎에 가득 머금고 있는 이 명자. 명자씨 너무나 예뻐요. 이런 걸 고혹적이라고 하나요? 아우, 너무 예뻐서 발길이 떨어지질 않네. 그 아래 수선화도 피었습니다. 수선화씨, 선화씨, 선화씨도 예뻐요. 선화야, 너 어쩌자고 이렇게 너도 예쁘니? 저는 수선화처럼 이렇게 예쁜 원피스 한번 입어보고 싶더라고요. 와, 우리 수선화가 마당가에 쫙 피었습니다. 또 무슨 꽃 있지? 가볼까? 아, 이건 제가 잔디 사러 갔다가 거기서 다섯 개, 하나는 얻어온 거고요. 네 개는 샀습니다. 그리고 패랭이꽃, 제가 패랭이꽃 좋아하거든요. 패랭이하고, 아, 이거 꽃 이름 뭐라고 했더라? 이 꽃 이름? 장구채. 장구채라는 꽃 샀습니다. 패랭이꽃 예쁘죠? 신사임당이 좋아했다는 그 패랭이꽃. 앵두꽃은 지난밤 비에, 엊그제 내린, 하루 종일 내린 비에 다 졌습니다. 다 졌고요. 이제 열매 열리겠죠? 어머나, 매화도 다 꽃이 졌네요. 산수유도 이제 꽃잎을 다 떨구고 여기에 열매가 열릴 거랍니다. 여러분, 능수벚나무예요. 우리 기러기 집이 있는 곳에 자리를 하고 있는 능수벚나무 두 그루. 와, 휘휘 늘어졌죠? 능수벚나무입니다. 와, 너무 예쁘다. 능수벚나무. 오, 야, 벚꽃놀이 안 가도 되겠어요. 오, 이렇게 예쁘냐? 아, 아름답다. 우아하다. 진짜 우아하다는 게 이런 걸까요? 이야, 겹벚꽃 같지 않고 이 능수벚나무는 휘휘 늘어져서 꽃잎도 이렇게 겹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더 우아하고 아름답게 보입니다. 아, 오늘 하늘도 맑아요. 네? 봤죠? 자색 목련. 줌으로 당겨볼까요? 저 뒤편에 있어가지고 얘가 북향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 남쪽에 심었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꽃을 볼 수 있거든요. 이 나무는 진짜 아깝다. 저 뒤에 숨어 있어가지고. 자색 목련인데 저 뒤로 가볼까? 우리 지하수, 지하수 덮개가 있는 곳이거든요. 모터에 있는 곳, 모터. 여기에 이거 뭐야? 개나리잖아. 개나리, 개나리도 만개했습니다. 여기 바로 옆에 자목련이 있어요. 자목련. 오, 너무 예쁘다. 근데 이 색감을 어떻게 나타내? 자목련, 진한 분홍색과 연한 분홍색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음, 능수벚나무. 휘휘 늘어진 능수벚나무. 우리 집 지을 때 제가 네 그루 사다 심었거든요. 두 그루 살았어요. 와, 진짜 이건 완전 꽃그늘이잖아. 와, 이 나무와 저 나무 사이에 그물침대 만들어 놓고 한여름에 여기서 잠을 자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기러기들이 여기서 살기 때문에요. 뭐 얘네들한테 양보해야겠죠? 자, 이제 틉, 이제 텃밭을 한번 둘러볼까요? 텃밭. 당근입니다. 당근이 이제 제대로 뿌리를 잡은 것 같아요. 당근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이제 물이 어느 정도 빠지면은 제가 고랑을 좀 더 깊이 파줄 생각입니다. 그래야 물 빠짐도 좋고 뿌리가 훨씬 깊이 잘 들거든요. 당근 안녕, 당근. 여기는 홍산 마늘입니다. 홍산 마늘. 씨마늘을 심은 거예요. 아주 자잘한 씨마늘. 너무 늦게 심었기 때문에 얘네들이 쪽이 제대로 분화가 될까요? 여섯 쪽 나오지 않고 뭐 한 세 쪽이나 네 쪽 나오지 않을까요?
이거 콩 아니야? 콩알 같은데? 오, 진짜다. 웬 콩알이 여기 있지? 서리태 콩인데? 한번 심어놓을까? 꾹 눌러놓고 딱 심어놔야지. 서리태는 칠월에 심어야 되는데 어쨌든 싹은 나겠죠? 오, 양상추. 양상추도 자리를 잡았습니다. 양상추에 따라온 들깨 있죠? 들깨도 여기 있네요. 들깨 이파리. 들깨야 일어나. 들깨야. 오, 시금치. 거름을 줬더니 시금치가 새파랗게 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와, 이파리가 많이 자랐어요. 이제 얘네들도 곧 씨가 맺히겠죠? 이게 토종 씨앗인데요. 토종 시금치예요. 얘네들을 이제 시금치 뽑아 먹고 양배추 밭으로 만들 거랍니다. 사이사이 제가 양배추 심어 놓은 거 보이나요? 민들레도 곧 꽃을 피울 것 같은데요. 봄동은요. <laughs> 봄동도 꽃을 피울 것 같아요. 봄동 이거는 씨 맺히게 할까? 씨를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봄동. 오, 코끼리 마늘. 코끼리 마늘 주화를 심었더니 싹이 다 났네요. 어머, 웬일이야? 오, 얘네들은 올해 동글동글한 이제 주화가 만들어질 거야. 주화? 아니지. 주화에서 씨마늘, 씨마늘에서 성인 마늘 나오거든요. 얘네들은 이제 주화를 심은 거니까 동글동글한 씨마늘이 나오겠죠? 이 마늘은 육쪽입니다. 육쪽 주화를 심었어요. 육쪽 주화. 이거는 올해 동글동글한 씨마늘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순수한 토종 육쪽 마늘의 종자를 보존할 수 있어요. 어, 이런 풀. 풀은 꼭 뽑아줘야 돼요. 풀 관리 안 되면 농사는 정말 어렵거든요. 오호, 이건 양파예요. 양파를 심었더니 이렇게 이파리가 쫙 돋아나네요. 이걸 뽑아 먹으면 나중에 양대파가 된답니다. 하나하나 분리된 대파처럼 분리된 양대파가 될 거예요. 쌍마늘을 심었더니 이렇게 싹이 났는데 성장 속도가 좀 더딘 것 같습니다. 이건 빨간 파프리카 씨앗을 심었는데 얘네도 감감무소식이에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날라나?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싹 같은데 느낌이? 어, 곧 나올 것도 같아요. 여기에 땅콩을 심었는데 비닐을 씌우지 않아서인지 아직 싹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살짝 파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그 안에서 이 눈을 틔우고 있더라고요. 때가 되면 나오겠죠? 쪽파. 쪽파 심었더니 오, 이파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뿌리를 심었는데 얘네들은 심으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쪽파 한 단 사서 여러분 윗부분은 먹고 뿌리 심으면 이렇게 계속 먹을 수 있답니다. 이게 토종 쪽파인 거 아시죠? 정말 맛있는 쪽파예요.
근데 씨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너무 늦게 옮겨 심었기 때문에 지켜봐야겠죠? 모카시아. 모카시아 싹을 틔웠을까요? 어, 아직 잘 모르겠어요. 여러 가지 씨가 좀 나오긴 하는데 싹이 풀 싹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오, 옥수수 나온다. 제가 좋아하는 옥수수가 싹을 틔웠습니다. 옥수수. 옥수수가 얼굴을 내밀고 있어요. 마가목. 마가목 이파리. 이야, 잘 자랐다. 올해 이게 어느 정도 뿌리를 내리고 형태를 잘 갖추게 되면요, 내년에 정식을 할 거랍니다. 여기 호박은 아직입니다. 호박 아직이고요. 송노란 호박. 이 청주 호박은 청주에서 갖고 온 호박이다 라고 해서 심었는데 제주 긴 단호박이라고 이름표를 따로 붙였답니다. 이거는 모종만 할 거예요. 봉숭아도 아직 잠을 자고 있어요. 이번 비에 아마도 눈을 틔우지 않을까 싶네요. 얘는 이름표가 돌아갔다. 이름표가 돌아갔어. 오, 오, 미안. 복숭아? 아, 복숭아가 아니죠. 봉숭아. 붉은색 봉숭아가 되겠습니다. 이름이 좀 비슷하다, 그죠? 오, 블루베리. 블루베리 볼까요? 오, 블루베리 곧 꽃 피지 않을까? 아, 얘네들 꽃을 빨리 피우나? 블루베리가 잎을 틔우고 있고요. 이게 블루베리 꽃인가? 잎인가? 제 느낌에 꽃인 것 같아요. 밍크? 어, 밍크 새끼 가진 것 같다. 밍크 배가 불룩하죠? 밍크랑 둘이 다정하게 지내더니 쟤네들 새끼 가진 것 같아요. 산책 떠났네, 쟤네들도. 음, 블루베리 꽃피면 다시 한 번 더 여러분과 함께 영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건 고로쇠인데요. 고로쇠도 곧 꽃을 피울 것 같습니다. 오, 고로쇠 꽃 정말 예쁘답니다. 초록색 별 같아요. 초록별 같은 고로쇠 나무. 끝으로 이곳은 더덕밭인데요. 더덕이 싹이 나야 되는데 싹이 보이지 않거든요. 신기하죠? 그때 눈을 다 틔우고 있었는데 땅속에 들어가니까 싹을 내지 않고 있습니다. 죽은 거 아닐까요? 걱정이 좀 살 되는데요. 한번 파볼까요? 어, 이상하다. 어, 어, 나온다. 아닌가? 이건 풀인데? 이건 풀이고. 어, 여기 있네요. 그냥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싹이 나고 있어요. 어휴, 건드리지 말아야 돼. 잘 덮어줘야지. 이게 땅속에 들어갔어도 눈이 있지만 시간이 좀 걸리나 보네요. 뿌리를 잡아야 여기에서 싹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밍크야? 밍크? 냐옹 냐옹. 나 여기 있지? 양 어디 봐. 여기 있잖아. 냐옹. 너 오늘 예쁘다. 밍크 밍크 밍크. 냐옹 냐옹. 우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리 와. 지금까지 우리 밀물의 자연학교 별이 되는 집 마당가에 피어있는 여러가지 꽃들 그리고 텃밭 한번 둘러봤습니다. 비가 오고 나서인지 훨씬 세상이 적적해졌습니다. 오, 능수벚나무 보인다. 엄청나죠? 야, 좀 있으면 강전지한 모과도 꽃을 피우겠죠? 올해는 열매가 적게 열릴 거야. 안 열릴 수도 있겠네요. 너무 많은 가지를 쳐줘서 제가 이렇게 정리도 잘 해뒀습니다. 농부아내 야무지죠? 이렇게 큰 나무는 큰 나무끼리, 중간건 중간건끼리 이렇게 정리를 잘 해뒀습니다. 땔감도 쓰고 울타리로도 쓰고 그렇게 할 거예요. 샤인머스켓도 이제 곧 눈을 틔우겠죠? 봄이 되면 얘네들도 바빠지고 농부의 손길도 아마 쉴 새 없이 분주하겠죠? 제 곰보배추도 있다. 더덕. 더덕이 싹을 틔웠어요. 더덕. 이번에 제가 더덕을 십 킬로그램 또 샀거든요. 제 남편이 유튜브 수익을 받은 거예요. 삼백오십칠 달러를 이제 통, 크리에이트 통장으로 받았는데 우리은행에서 통장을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돈으로 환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돈을 칠만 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돈을 어떻게 씁니까? 제가 칠만 원어치 더덕 십 킬로그램을 샀어요. 그래서 그 더덕을 저 일농장 아래에다가 심어둘 거예요. 삼 년에서 오 년 지나면 더덕, 어른이 된 더덕을 캐서 판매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그 더덕을 지금은 밭에 들어갈 수가 없고요. 이번 주 일요일쯤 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 시금치로 나물 해 먹으면 정말 좋지 않을까요? 된장국도 해 먹고. 지금까지 농부아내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좋은 날 되시고요. 오늘 금요일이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불금입니다. 불금. 여러분도 행복한 금요일 되시고요.
햇살 가득한 봄날 그 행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럴 때 수탉이 한번 울어주면 좋은데 수탉이 안 울면 농부 아내가 울어주겠습니다. 똑같죠? 여러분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아낌없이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